교회 부동산의 명의신탁에 관련된 법률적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명의신탁이라는 것은 명의를 맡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법률적 문제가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교회를 보면 실제로는 교회 소유의 부동산인데 다른 단체, 특히 이제 노회나 총회나 유지재단이나 다른 사람, 주로 목사나 장로님이 되죠. 그분들 명의로 등기를 해 놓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문제가 없을까요? 이제 이런 경우 이제 그 등기를 하기로 한 약정, 그게 유효한지, 또 등기를 해 놓은 것이 유효한지, 만약에 명의를 받은 분이 그걸 딴 사람에게 넘겨버렸을 때 효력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의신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명의를 신탁, 맡긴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관련된 법률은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조금 어렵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의신탁 약정이라는 것을 정의를 해 놓았는데, 실권리자가 타인과의 사이에 대내적으로는 실권리자가 권리를 갖는데 대외적으로는 이제 등기 명의자가 가지는 것으로 하고 그 명의자 명의 이름으로 이제 등기를 해 놓는 것, 그것을 명의신탁 약정이라고 한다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쉽게 말하면 실제로는 갑이 어떤 부동산의 소유자인데 등기는 을 명의로 해놓은 것. 자, 우리 교회에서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중이니까 갑을 교회로 보면 됩니다. 즉 실제로는 교회 재산인데 등기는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또 다른 단체, 외부에 있는 노회나 유지재단이나 이렇게 해놓은 것을 전제로 뒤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명의신탁에 대해서는 이제 유형을 먼저 구분을 합니다. 이제 유형을 구분하는 이유는 그 유형에 따라서 그 효력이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유형을 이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명의를 넘겨주고 넘겨받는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전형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인 겁니다. 즉 교회 소유의 부동산이 있는데 교회가 등기를 해가지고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 등기 명의를 다른 곳에다가 넘기게 되는 것. 유지재단에 넘기는 경우도 있고 목사님이나 장로님에게 넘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교회가 등기가 돼 있던 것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놓는 것, 그것을 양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다라고 합니다. 이건 쉽죠? 두 번째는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도 잘 한번 들어보세요. 이건 뭐냐면 교회가 부동산을 구입하기로 했어요. 교회가 매수인이 되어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체결을 하는데 등기는 누구한테로 한다? 방금 말했던 제3자, 유지재단이나 목사님이나 장로님한테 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매매 계약은 교회가 하는데 매수인이 되겠죠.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는데 등기는 교회로 안 하고 제3자로 넘긴다. 이걸 갖다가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매도인을 한번 보세요. 매수인은 교회인데 등기를 다른 사람으로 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겠죠. 모를 수가 없잖아요. 교회가 매수인으로 나섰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매도인도 이게 명의신탁이 되어 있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전제를 하고 여러 가지 법률적인 효과를 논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름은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제 교회가 부동산을 이제 구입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교회가 부동산을 구입할 것인데 교회가 등기 명의를 교회로 안 하기로 하고 제3자, 다시 또 말하지만 유지재단이나 목사님이나 장로님으로 하기로 내부 방침을 이미 정해 놓았어요. 그 상태에서 매수인으로 누가 나서느냐? 교회가 나서는 것이 아니라 그 방금 말한 이 제3자, 목사님이라고 합시다. 목사님이 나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은 교회가 되고 또 부동산은 교회 거다라고 하는 인식은 있는데 나서는 것은 목사님이다. 그리고 등기도 목사님으로 한다 하는 이것을 갖다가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합니다. 그 계약에 나선 사람이 명의를 넘겨받는다라고 해서 이제 계약 명의신탁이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매도인은 어떻게 되겠어요? 매도인은 이게 교회가 실제로는 구입하는데 목사님이 나섰다 하는 것을 알 수도 있고 전혀 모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매도인은 그 사정을 전혀 모르고 아, 목사님이 매수를 하나 보다, 등기도 목사님 명의로 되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 용어로 매도인이 그런 사정을 전부 다 잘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알고 있었다는 것을 법률적으로는 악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몰랐다 하면 그것은 선이다 이런 게 표현을 합니다. 몰랐다, 전혀 명의신탁이 있는지를 몰랐다. 이런 계약 명의신탁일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전체 유형을 이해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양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는 게 있고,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이라는 것이 있고, 계약 명의신탁이라는 것이 있다. 자, 이렇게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예. 자, 명의신탁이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그럼 그 각각의 효력이 어찌 되느냐, 이제 그걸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원칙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명의신탁은 무효이고 명의신탁 약정에 따라서 한 등기도 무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법에서 옛날에는 명의신탁을 인정을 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법률적으로도 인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금융실명제 비슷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부동산 실명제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기 이름으로 자기 부동산을 소유를 해야 된다. 이 원칙을 확고하게 이제 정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명의신탁을 한다 하는 이 약정이나 또 등기까지 했다 하더라도 이 등기도 무효가 된다 하는 것이 지금 현재의 원칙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수탁 명의 신탁자인데 교회가 다른 사람 명의로 넘겨놨다 하더라도, 목사님이나 유지재단이나 이렇게 넘겨놨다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다 무효이기 때문에 다 교회로 되돌려 놓아야 된다, 되돌려 놓을 수 있다 하는 것이 원칙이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양자간 등기 명의 신탁은 교회 명의를 제3자에게 넘긴 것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게 무효니까 어찌 되겠어요? 약정도 무효고 등기도 무효니까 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 다시 교회가 이 부동산을 이제 가지고 올 수 있는 겁니다. 아까 3자간 등기 명의 신탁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교회가 매수인으로 나서 가지고 목사님이나 유지재단 명의로 등기를 해 놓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교회는 이것도 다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등기가 어떻게 됐어요? 원래 매도인에서 지금 누구한테 갔어요? 매도인에서 교회를 건너뛰고 제3자 목사님한테 갔죠. 그러니까 이걸 다시 그 무효를 시킨다라고 하면 어찌 되겠어요? 이게 다 무효니까 다시 매도인으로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매도인으로. 그 목사님 명의로 되어 있던 것을 이게 명의신탁인 게 발각이 되면 다시 매도인한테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는 어찌 됐어요? 아까 매매 계약을 체결한 건 맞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그럼 내한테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매도인을 상대로 다시 내게 돌려달라 라고 이제 등기를 넘겨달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매도인에게서 제3자에게 목사님에게로 넘어갔던 등기는 매도인에게로 다시 반환이 됐다가 다시 이제 교회가 그것을 넘겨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법률적 관계로 변동을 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만약에 목사님이 교인들과 충분히 교감 없이 만약에 명의신탁을 했다고 해보세요. 그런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교회가 이제 다시 이걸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목사님을 상대로 목사님 그 명의를 다시 매도인에게 넘기세요. 그 말소를 하는 겁니다. 말소를 시키고 또 그 매도인에게는 아, 내하고 계약을 한 거니까 내 명의로 다시 돌려놔야 합니다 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계약 명의 신탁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아니라 제3자인 목사님이 직접 나서서 계약을 했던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 등기도 이제 목사님 명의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무효가 됩니다. 원칙적으로 무효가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무효가 되니까 이거는 매도인에게서 목사님 앞으로 등기가 되었던 거 아닙니까? 교회가 살려고 했지만 목사님 앞으로 등기를 하려고 했던 것인데 이게 무효가 되니까 다시 매도인으로 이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매도인 앞으로 그걸 다시 등기를 넘기라라고 목사님에게 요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칙적인 명의신탁에 대한 우리 법률의 규정입니다. 다 무효가 된다. 다 무효가 된다. 이것이 원칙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나오는 것들이 이제 조금 복잡한 문제들이 하나씩 나오게 되는데요. 다 무효를 시킬 수가 없는 어떤 상황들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명의신탁인 걸 잘 모르고 거기 법률관계에 끼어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모르고 끼어든 사람들은 보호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장치들이 일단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에서 보호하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아까 계약 명의 신탁, 즉 수탁자가 계약 당사자, 목사님이 계약 당사자로 나가가지고 목사님이 명의로 등기가 된 경우에는 매도인은 그게 명의신탁인지 아닌지 모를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실제로 모를 수 있잖아요. 네, 그 뒤에 교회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은 뭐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매도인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 등기가 유효한 것으로 봐버립니다. 매도인에게서 목사님으로 넘어간 것, 등기가 넘어간 것, 이것이 유효하다고 봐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등기, 이런 명의신탁을 하게 되면 교회로서는 굉장히 난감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교회는 목사님에게 등기를 매도인에게 넘겨라고도 말 못하고 교회로 다시 돌려달라라는 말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목사님한테 다른 원인으로 해서 다시 이제 교회로 이제 넘기세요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이 명의신탁이 무효이기 때문에 뭐 다시 돌려라든지 교회로 넘기라든지 이런 말들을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목사님이나 유지재단으로 등기가 된 것은 완전하게 유효하게 됩니다. 왜? 매도인은 아무 잘못이 없기 때문에 매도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 부동산을 살려고 돈을 댔잖아요. 목사님에게 돈을 드렸고, 그래서 그 부동산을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목사님 소유가 돼버린 거예요. 유지재단 소유가 돼버린 겁니까? 교회로서는 돈만 쓰게 된 것이잖아요. 아무 소용도 없이 이렇게 됐는데, 이제 법률에서 그것이 정당하다고 하지는 않으니까 그러면 돈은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준 목사님 명의로 된 부동산을 돌려달라고는 말을 못하지만 목사님에게 준 부동산 매매 대금 그것을 돌려달라라고는 할 수 있다. 그걸 부당이득 반환 청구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예외에 있어 처음인데요. 이제 다만 교회가 목사님에게 부동산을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경우가 딱 하나의 경우가 있습니다. 방금 같은 상황인데도 교회가 목사님한테 부동산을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것은 1995년 이전에 등기가 명의신탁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교회가 이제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부동산 이 실명제법이 1995년부터 이제 시행이 됐거든요. 그 이전에는 명의신탁이 유효했고, 그때는 교회가 목사님한테 명의신탁을 해지했으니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법이 시행이 됐지만 시행이 된 이후에도 목사님에게 이제 그 부동산 자체를 넘겨라 라고 할 수 있게 이제 우리 법 판례가 이제 그렇게 허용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독산동에 있는 한 교회에서 이런 소송을 실제로 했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1심에서는 패소를 했는데 2심에서는 승소를 했습니다. 명의신탁이 인정이 되고 95년 전이었고, 그래서 목사님이 그 교회 자체를 부당이득했으므로 교회로 돌려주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유의해야 될 것은, 원래 부당이득으로 해서 부동산을 돌려달라고 하는 것은 10년이 지나면 청구를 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지금 95년 이후면 지금 벌써 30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돌려달라고 하지 않았으면 원칙적으로는 그 돌려달라고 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제 목사님이 교회에서 계속 이것은 교회 재산이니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계속 천명해 왔다면 그거는 이제 소멸시효가 중단된다고 보게 됩니다. 소멸시효가 중단이 됐으니까 교회로서는 마지막으로 돌려주겠다라고 말한 것이 10년이 되지 않았다면 이제 그것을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돌려준다고 이전에는 계속 말을 하다가 어느 시점 이후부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내 것 같은데 내가 왜 돌려주지 하는 경우가 <laughs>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그 10년이 안 됐다라고 하면 부동산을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